Amen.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 의섭쌤입니다. 친구들, 이번 한 주 잘 지냈나요? 이번 주는 날씨가 좋기도 좋았지만 정말 더운 날들이었는데요. 이렇게 더운 날씨만큼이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오늘 예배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찬양율동으로 예배를 시작할 텐데요. 예배드릴 준비가 된 친구들은 모두 그 자리에서 일어나 보겠습니다. 예! 이제 선생님을 따라서 찬양율동 구호를 외쳐볼까요? 찬양율동 구호 준비! 시작! 주님께 찬양! 뮤직 큐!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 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겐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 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겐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뭐라 해도 고민하지 않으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유혹해도 흔들리지 않으리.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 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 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지금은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외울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외워볼까요? 준비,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다시 한번 외워볼까요? 준비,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어떤가요? 이번 주 말씀은 정말 짧고 외우기 참 쉽지 않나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말씀 들으러 갈 시간인데요. 우리 다 같이 전도사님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전도사님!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 반갑습니다. 이현웅 전도사님이에요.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어느덧 칠월의 첫 번째 주일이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내내 정말 너무 더웠어요. 이렇게 점점 더워지는 여름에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가장 최고인가요? 전도사님은 이 무더운 여름에는 역시 우리의 온몸과 마음을 시원하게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시원한 여행 떠나볼까요? 좋아요! 지난주 우리가 처음 교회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어요. 바로 스데반의 순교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이 스데반의 죽음은 처음 교회와 온 세상에 엄청난 영향을 가져다 주었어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오늘 말씀 속으로 같이 떠나보아요. 자, 준비되었죠? 다 같이 하나, 둘, 셋, 출발! 예수님을 믿는 처음 교회를 싫어했던 유대인들은 스데반을 죽인 이후에도 계속해서 처음 교회 공동체를 괴롭혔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주 악랄하기 그지없었죠. 사람들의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찾아내고는 밖으로 끌어다가 유대인들에게 매맞게 하거나 돌에 맞게 하거나 괴롭힘을 당하게 만들었으니까요. 어허, 아니 스데반이 죽으면 잠잠해질 줄 알았는데 아니 어떻게 된 게 믿는 사람이 더 늘어나게 된 거야? 이거 안 되겠어. 모조리 싹 다 잡아다가 내가 아주 혼쭐을 내줘야겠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는 것에 혈안이 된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닥치는 대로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었어요. 그러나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순교했던 스데반처럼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엄청난 박해 속에서도 그 믿음을 잃지 않았죠.
아이고 주님, 이렇게 험하고 무섭고 두려운 박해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 한 분만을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처음 교회가 있던 예루살렘에서는 이 믿음을 지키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처음 교회는 지도자들만 남기로 하고 다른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피해서 주변에 있는 유대와 사마리아의 여러 지방으로 흩어졌지요. 그렇게 처음 교회의 믿음의 이야기가 이렇게 끝이 났냐고요? 아니에요. 다른 지역으로 흩어졌던 처음 교회 성도들은 또다시 그곳 흩어진 지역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오늘 성경 말씀에 등장한 사마리아 지역으로 떠난 빌립도 그중 한 명이었죠.
사마리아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으세요.
빌립의 확신에 찬 복음 전도에 사마리아 사람들은 처음에는 외면하거나 손가락질했어요. 왜냐하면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은 원래 유대인과 같은 민족이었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지역 사람들과 결혼하고 또 우상도 섬겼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 무시당했었어요. 하지만 빌립은 그 이유를 알면서도 더욱 열심히 헌신을 다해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면서 악한 귀신을 쫓아내주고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 등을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었죠. 그러자 빌립의 복음을 듣고 기적을 본 사마리아 사람들이 기뻐하면서 빌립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어머 세상에, 이것 봐봐. 병을 고쳤어.
정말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신가 봐.
예수님은 정말 살아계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우와, 친구들, 오늘 처음 교회가 겪은 일들 잘 보았나요? 예수님을 믿었던 스데반을 죽이고 그것도 모자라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모조리 찾아내서 감옥에 가두고 괴롭히는 그 엄청난 일들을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 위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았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나요? 맞아요. 주변 지역으로 흩어졌던 처음 교회의 성도들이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다고요? 맞아요. 그러자 예수님을 모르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계획까지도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은 무엇 때문에 가능하다고 했죠? 네, 바로 처음 교회 성도들의 마음과 믿음 안에 있는 성령님 때문에 가능했던 일들이었어요. 바로 이 성령님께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신 것이죠. 사랑하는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갑자기 불어닥쳐온 위기나 어려운 상황을 겪었던 일들이, 그런 경험들이 또 있나요? 그 위기 때문에 너무 괴롭거나 아프고 슬펐던 적이 있나요? 전도사님도 세상을 살아갈 때에 정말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들을 겪곤 해요. 그런데 전도사님은 이 위기나 어려움 속에서 절대 혼자 끙끙대거나 좌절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전도사님에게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선물로 주신 성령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믿는 믿음으로 어려운 상황이나 그 마음을 모두 하나님께 기도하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노력하면서 그 위기와 어려움을 이겨내고 있어요. 오늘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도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을 선물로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내 안에 계시는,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끝까지 믿는 믿음을 가진다면 어떤 위기나 어려움 속에서도 분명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오늘 빌립의 모습처럼 성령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아주 귀한 예수님의 멋진 증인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이번 한 주간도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전하는 우리 모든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세상을 살아갈 때마다 만나게 되는 그 위기와 어려움 앞에 무너졌던 연약한 나의 모습을 모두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날마다 믿는 믿음을 주시고 세상에 예수님의 말씀과 그 사랑을 실천하고 또 전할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세요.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진정한 증인이 되길 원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와 동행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예배도 잘 드렸나요? 선생님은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선생님에게 닥친 위기와 어려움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며 이겨낼 것이라고 결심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한 주간 살아가면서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을 의지하는 멋진 삶을 살아가기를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 예배 때 또 만나요. 안녕! 이 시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